감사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 위에서 철저하게 피와 물을 쏟으시며 하나님 온전한 성물이 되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진 바 되어 바친 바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경배드리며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리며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있는 이 모든 일들이 예수님의 일방적인 그 구원의 사역을 통하여서 이루어진 것이오며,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주님께서 계획하셨던 일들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온전한 순종하심과 인간 사랑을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의 뜻을 십자가를 위해 성취하심에 이루어진 일들이오며, 하나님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예수 이름, 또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하나님의 본체가 되시며 하나님의 영광의 강체가 되시는 예수, 오늘도 아버지 붙들고 내일도 붙들어 주님 오실 날까지 예수 붙들어 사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 주여, 예수 초월하고서는 하나님 앞에 나갈 자 없고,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하나님을 나와서 이처럼 찬양할 수 없으며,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알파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의 이름, 또한 예수 이름, 성령 이름 붙들어 나가는 우리들을 시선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왜 예수를 믿어야 되며 우리가 왜 예수를 알아야 되는지를 우리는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 구약의 모든 계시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켰던 절기와 아버지 하나님 성막에 드렸던 모든 제사들이 예수 통하여 이루어졌음을 알고 예수 이름 붙들어 사는 본체가 되신 예수님을 붙들어 사는 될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선교사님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아멘.
입술에 기름 부으시고 말씀에 지혜와 능력으로 충만케 해주시옵시고 증거하는 자나 듣는 자 한 가지로 은혜 받는 계시게 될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